특별히 제가 박지환 배우에 대한 얘기를 뭐 이런 자리에서 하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이 영화에 출연하기 전에도 이미 범죄도시 원 같은 영화에서 아주 독특한 캐릭터로 관객들의 눈을 사로잡았고 그 이후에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모두가 사랑하는 배우가 됐는데 그런 거에 비하면 저희 영화에서는 오히려 되게 일테면 아주 장르적인 연기 굉장히 유능한 배우지만 가장 평범하고 가장 어쩌면 이렇게 폭발하는 지점이 없는 역할을 맡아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역할보다는 이 작업 자체, 그러니까 이 영화 자체에 대한 이 관심을 표명해줬고 현장에서 특히 고마웠던 건 지금 얘기한 것처럼 여기에 없지만 산안드레시토 시장에 있는 이민자 한상 그룹들의 그룹샷들을 촬영할 때 늘 지환 씨가 그 배우들을 모두와 함께 토론하고 리허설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저한테 해주면서 연출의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지환 씨가 도와줬고 되게 작업 자체에 대해서 헌신적이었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